녹화 시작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
응.
제 이름은 광원입니다.
응.
제 이름은 승원입니다.
쥬니어골프대회 이 편!
아.
이 편 못 봤으면 빨리 일 편 보고 와요.
어. <laughs> 자, 그럼.
자, 대회 시작합니다.
그래, 그래, 그래. 해. 음. 오. 한 개. 아이.
첫째, 일 대.
어. 승훈이 일. 자, 이번에 이제 광원이. 오, 한 개.
두 개.
오, 두 개.
세 개.
세 개. 네 개. 다섯 개. 여섯 개. 오, 일곱 개. 여덟 개. 아홉 개.
열 개.
열 개. 와, 기본 열 개.
잘한다.
어, 진짜 잘한다. 오, 열한 개.
열두
열두 개.
열세
열세 개. 오, 집중.
잘한다. 열네 개.
오.
아, 처음부터 잘한다.
오. 이게 몇 개 하나? 이게 하도 많아가지고.
열다섯 개, 열다섯 개.
어, 열다섯 개. 오, 숫자도 헷갈리게 만들어.
열네 개인데. 열네 개인데.
음. 어.
열여섯 개.
열여섯 개.
열일곱 개.
다리는 좀 오물이지. 어. 너무 벌린 것 같지 않냐? 둘.
잘한다.
오.
열여섯 개.
팔 안 아파? 어?
아파요.
아파?
열아홉 개.
야, 이제 너 이제 스무 개 치면 이제 신기록이 타이트.
스무 개.
타이야.
스무 개.
에이, 이거
아!
열아홉 개. 자, 다음.
이거를.
어디 보자. 자. 오, 한 개.
한 개.
팔, 팔,
주세요. 손 주세요. 두 개.
어, 두 개. 팔이 빠른 것 같아.
두 개!
에이, 두 개.
뭐야 이거, 이거 뭐야 이거.
글씨가 왜 그래? 그렇지.
아, 잘못 썼어.
자, 야,
<laughs>
키가 안 나.
선수는, 선수는 대회 준비나 하세요. 일로 오세요. 자, 어, 두 개 다시 써.
이거 뭐야 이거. 네.
어, 셋. 에이, 이거 빵개!
우와, 빵개?
빵개야, 빵개.
그래도 괜찮아. 난 신고.
어, 그렇지. 열아홉 개를 쳐놓은 게 있으니까, 그지? 삼 라운드.
아, 나 진짜.
자, 오 라운드까지 합니다. 오 라운드까지. 여기다. 여기가 가운데야.
삼 라운드라고?
어, 지금 이제
현재,
벌써?
삼 라운드 세 번째잖아.
현재 십구 대 삼입니다.
어. 오, 한 개.
한 개.
아, 진짜.
아, 아이.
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. 그냥 할 줄 알았어.
<laughs> 아,
어. 야, 진짜 그냥.
너무 못한다.
자, 한 개.
한 개. 이번엔 좋았다.
두 개. 오, 부드럽게 잘 쳤어.
세 개.
오, 세 개.
네 개.
네 개.
다섯 개.
다섯 개.
지금 몇 개지?
다섯 개, 다섯 개. 아,
아!
아, 아깝다.
아, 다섯 개. 자, 사 라운드, 사 라운드.
그러면 십구 더하기 이십사.
이십사. 어, 이십사.
구에서 이십사.
어. 오, 한 개.
이게 내가 펜으로 쓸 거야.
두 개.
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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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.
아, 진짜.
어우, 이건 아니, 이건 안 돼, 안 돼. 두 개, 두 개.
두 개, 두 개, 두 개.
어, 이거는 인정할 수가 없어. 두 개. 네가 쓰다가 꼭 너는 준비해야지.
일, 이, 일.
오 라운드, 이제 사 라운드 준비해야지.
이거 다 했어야겠다, 이거 다 했어.
사 라운드.
어. 깨끗하게 써야지, 좀 이따. 어?
사 라운드 갑니다!
어, 사 라운드 갑니다.
아, 나 지금 일, 이, 일, 이.
가자!
왔어! 화이팅하고! 잘한다!
육이다, 육, 육.
어.
아직도 육이다.
아직 육이야?
여섯 개, 여섯 개.
음. 오, 한 개! 근데 팔로 치면 팔 아파, 너무 아파.
잠깐만.
아프다 그랬잖아.
영 하나 나오면 일 점 깎는 거.
그렇지! 어.
아니다.
두 개지? 지금 두 개지?
네.
어. 세 개.
두 개예요.
어, 세 개야, 세 개.
아, 두 개.
어. 오, 네 개.
아.
오, 다섯 개.
지금 이십, 스물아홉 개 했어.
여섯 개.
서른 개.
어우, 숫자, 늦지 많이 세면 나 숫자를 못 세는데.
아홉 개.
아홉 개? 너 일곱 개 아니었어?
아, 일, 아, 여덟 개.
아홉 개야? 여덟 개? <laughs>
잘못했어.
알았어, 알았어. 야, 여덟 개 해줄게. 어, 여덟 개. 어, 아홉 개. 아홉 개. 열 개.
아!
열 개. 열한 개. 어, 너 일부러 그랬지.
아.
왜?
그냥.
어, 형이 너무 못 치는 것 같아서 네가
아, 형아 좀 봐줄래.
아, 형 봐주려고?
아, 어차피 난 지는데.
야.
얘 삼십오 점이고 난 육 점인데.
<laughs> 야, 형아 봐주려고 일부러 시도는 거야? 야, 대단하다.
아니, 나 진짜 못하는데.
응?
저 점수 깎으면 안 돼요?
아이, 또 빵개야.
아이.
저 점수 두 개 형한테 주면 안 돼요?
아이.
이겼다!
자, 이게 지금 강원이가 이겼어.
강원 이겼다.
자, 스코어 카드를 딱 보여주면서 여기 일로 와. 자, 이렇게 보여주고 서가지고 너희들이 저 이제 설명을 해.
주니어 대회 이 편 광고주가 이겼습니다.
와! 그리고
주니어, 주니어 대회 일 편에서 말한대요. 제가 이겼네요.
<laughs> 자, 그럼 그 저 승원이는 할 말 없어?
할 말 없음.
저리 가.
<laughs> 삼 편을 기대하라고 예고편 없어?
삼 편을 기다리세요.
네.
곧 뜰 겁니다.
<laughs>